하반기부터는 뭔가가 된다. 직장 취직됩니다. 한 가지 다 된다고 하지만은 주식이라든지 <laughs> 코인이라든지 절대 안 됩니다.
네. 코인. 아, 그런 건 하면 안 돼요. 하반기에 또 다른 또 대박나는 나이가 있다면 또 어떤 나이가 있을지.
32살 말띠.
32살 말띠. 그럼 일단 32살 말띠 분들 선생님이 하반기에도 좋은 띠로 나이로 말씀해 주셨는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 32살 말띠 분들은 뭐 성향이나 특징, 뭐 성격 아니면 지금까지 뭐 어떤 삶을 살아왔을 것 같은지.
네. 32살 분들은 끼가 많아. 결혼을 하면 이런 사람들은 진짜 진국이거든. 왜 또 이런 사람들이 끼가 많을 수밖에 없냐면은 가만히 있지를 못해. 새로운 것도 많이 도전을 하고 무조건 이제 막 도전하고 보는 그런 게 있단 말이다. 이 사람들은.
음,
뭐 손해보는 것도 있겠지만 난 내가 봤을 때는 그것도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거든. 요새 32살 하면은 옛날로 따지면은 그냥 20대라고 생각하면 돼.
음,
이제는 세월이 이제 100세 시대 아니나. 그러니까 그래서 아직까지는 많이 도전해보고 하는 게 나는 참 부럽기도 하고 그런 성격이 좋다고 나는 생각을 해. 드디어 이제 꽃이 필 때가 됐다.
박수.
여태까지 동분서주 막 여기도 해보고 <laughs> 저기도 덤벼보고 일단 부딪혀보고 했는데 결과는 없었단 말이야.
음, 음,
근데 하반기부터는 뭔가가 된다. 직장 취직됩니다. 한 가지 다 된다고 하지만은 주식이라든지 <laughs> 코인이라든지 절대 안 됩니다.
네. 네. 코인. 아, 그런 건 하면 안 돼요. 성격상 하면 어떻게 돼요?
안 돼. 왜냐? 진득한 면이 없어. 실컷 살 때는 잘 사. 계획을 잘 세워, 전략을 잘 세워갖고 살 시기에 딱 잘 사는데 파는 시기를 잘 <laughs> 못한다 나중에.
높게 달려서.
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해서 안 되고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전적인 운기보다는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직업적인 운이 더 낫다. 직업으로 안정이 되고 좀 안정이 되는 운기지, 막 올해 뭐 하반기 돼서 운이 좋다 해서 금전이 많이 따른다 이건 아니고.
네. 취업을 안 한 사람이 있다면 취업이 될 거다 말씀해 주셨는데, 그러면 이미 취업을 해서 직장을 다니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, 승진.
승진.
하반기에.
조금 더 뭐 복리 후생이 더 나아질 수 있다든지 아니면 승진이라든지 뭔가 지금 있는 여건보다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자리에 갈 수 있다.
음, 음. 그러면은 좀 이직을 생각을 하고 있거나 이직의 제의가 온다 이럴 때는 이 32살 같은 경우는 올해 이직해도 괜찮다.
괜찮아.
올해 그냥 기운이 나쁘지가 않은가 봐요, 이분들이.
내 밥그릇을 찾아서 자꾸 내가 이제 움직여지는 해운이니까 분명히 이직의 유혹을 많이 받는 사람이 많을 거야. 지금 내 직장 다니는 것도 있지만 쉽게 얘기해서 지금 직장 다니던 거는 그냥 직장 다녀야 살지.
네.
요새 뭐 먹고 살 거야. 울며 겨자 먹기로 뭐 직장 다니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이러는데 이제 진짜 내가 내 밥그릇을 찾아서 내가 이 밥은 먹으면 참 맛있겠네? 이런 자리.
그런 느낌. 오케이. 그럼 이 32살이면은 이 나이 때면은 사랑, 연애 이쪽도 되게 궁금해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뭐 이른 나이라면은 뭐 이른 나이겠지만 결혼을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.
근데 미안하지만 연애 상대는 들어설 수 있다. 사람은 들어설 수 있다마는 결혼은 아직은 아니다.
아, 결혼 상태는 아직 아니다. 그럼 마지막 우리 32살 우리 말띠분들을 어쨌든 선생님이 좋은 띠로 뽑아주셨으니까 또 한 말씀 또 축하한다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뭐 축하할 것까지야 있겠나 싶어. 나는 왜 이거는 그 사람이 받아야 되는, 나는 이거는 운기라고 난 생각하고 여태까지 또 열심히 했고 바보 같은 짓을 했다고 생각하시겠지만은 그게 결국에는 나한테는 토양분이 돼서 좋은 나무의 가실이 열릴 수 있는 토양분이 될 수 있을 것이다.
아, 좋네요.